도봉산역입니다. 저 앞에 도봉산이고요. 오늘은 십일월 십팔일 지금 오전 아홉 시 사십팔 분입니다. 여기 도봉산을 가기 위해서 도봉산역까지 전차, 전철을 타고 왔습니다. 어제까지 포근한 날씨였는데 아, 오늘부터 갑자기 기온이 떨어졌습니다. 날씨가 아, 쌀쌀하고 더군다나 오늘은 잔뜩 흐려가지고 오늘 낮에는 뭐 갠다는 예보긴 한데, 예, 지금 빗방울도 한, 한두 방울씩 떨어지는 것 같고요. 안골마을 도봉산역에서 나와서 잠시 헤맸는데, 예, 도봉산 입구까지 잘 찾아왔습니다. 야, 이 나무는 지금이 단풍이 한창이네. 이암 이 점 오, 자운봉 이 점 일 킬로미터, 자운봉 쪽으로, 자운봉 쪽으로. 아, 이렇게 단풍이 심심찮게 남아 있어 가지고, 아, 좋습니다.
몰라, 나는 저, 저 사람이 안 보이길래.
천축사인데 여기는 패스합니다. 자운봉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네.
아, 여기가 마당바위입니다. 예, 마당바위 전경입니다. 저 흐릿하게 롯데 타워도 보이네. 저 우이암. 지금이 열 시 오십 분이니까 여기까지 오십 분 정도 걸렸네요. 마당바위 이후로는 경사가 급합니다. 여기 올라오는 길이 이렇게 밀리는데, 이거 사진 찍는 분들 대기하느라고 이렇게 쭉 덕분에 저, 저기까지 안 가는 사진 안 찍는 사람들도 밀려서 못 올라옵니다. 정상에 신선대. 이 자운봉 뒤쪽에 신선대, 예, 잠깐 올라갔다 왔는데 사람들이 줄지어서 있고, 아, 강풍이 불어가지고, 아, 매우 춥습니다. 우이암 일 점 팔 킬로미터 우봉 우이암으로 갑니다. 날씨가 상당히 추워서 이제 동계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저쪽 오봉 방향. 아, 바람이 세고 상당히 찹니다. 어, 햇볕이 비쳐도 따뜻하지가 않고요. 어, 북한산, 도봉산은 언제 봐도 멋있는 풍경을 선사합니다. 저 앞이 에, 북한산 인수봉 쪽이고, 이 앞에 조그맣게 보이는 돌멩이가 우이암. 오늘의 점심입니다. 여기 우이암 직전에 갈림길인데요. 여기서 능선 따라 직진해서 한 이백 미터 가면 우이암, 저 앞에 예, 우이암인데 거기까지 갔다가 내려가는 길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어, 도봉 탐방지원센터, 어, 도봉산역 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이쪽으로 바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운봉 신선대에서 주능선 따라서 우이암 쪽으로 쭉 오다 보면은 어, 가까이에 에, 주봉이 있고, 거기서 어, 도봉산역 쪽으로 하산하는 어, 길이 있고, 조금 더 어, 오면은 어, 그 거북바위를 경유해서 내려가는 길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우이암까지 와서 내려가는 길, 이렇게 하산하는 길이 여러 길이 있습니다. 위에 거북바위에서 내려온 어, 길이 합류했는데, 여기서는 바로 어, 얼마 안 와서 주봉에서 오는 길하고 합류를 하고 있네요. 이 킬로미터 정도 가면은 도봉산 입구가 되겠습니다. 구봉사.
자운봉 우이암 갈림길 왔습니다. 아, 도봉산 아, 원점산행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오늘 도봉산, 도봉산 입구에서 출발해서 자운봉, 우이암, 그 다음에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산행. 열 시에 출발해서 지금 아, 오후 한 시 사십 분, 세 시간 사십 분 걸렸네요. 오늘 도봉산 원점 산행 잘 했고요. 어, 요 아래쪽은 단풍이 아직도 어, 좋아서 어, 단풍도 즐길 수 있었고, 어, 여기서부터 정상까지, 자운봉 정상까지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어, 체력을 조금 길르기 위해서 쉬지 않고 어, 약간 땀이 날 정도로 부지런히 올라간 게 한 시간 이십 분 걸렸으니까 어, 좀 많이 걸린 셈이죠, 시간이. 예, 거기서부터 이제, 에, 우이암까지 능선 타는 거, 어, 이, 이 키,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좀 넘을 것 같은데 한 삼 킬로미터 될라나? 어, 천천히 진행을 했고, 내려오는, 어, 길 역시 뭐 완만한 경사라서 천천히 내려왔습니다. 어, 위에서는 좀 추웠지만은, 어, 대체적으로 뭐 청량한 날씨에 등산을, 어, 잘 했습니다.